자, 또 해볼까?
아, <laughs> 시작 그런 어려워.
<laughs> 아니, 그래도 해야지. 자, 배수의 이제 집합의 연산인데 얘가 지금 특강으로 지금 책에 주어져 있긴 한데 뭐 특강이 뭐야? 어쨌든 진도에 나가 있는 부분인 거니까. 먼저 첫 번째 뭐라고 되냐면 배수 집합의 연산이라고 되어져 있어. 우리가 집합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배수 집합이라는 표현을 썼어. 여기서. 자, 배수의 집합이라는 건데 얘는 도대체 무슨 말인가 라고 봤더니 얘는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냥 얘는 정의된 용어들이야. 이렇게 좀 해봐 라는 것들이라는 거지. 자연수 K와 M과 N의 양의 배수의 집합을 우린 표현하기를 A의 K, A의 M, A의 N이라고 한다.
응.
그럼 얘를 한번 들어볼까? 무슨 말이냐면 A의 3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A라는 집합은 다 뭐의 집합들이야? 3의 배수들로 이루어진 아이라는 거야.
3의 집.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네.
자, 자연스럽고 아주 크게 네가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네. 여기까지 됐지?
네.
그럼 얘는 A라는 집합의 배수들이 누구라는 거야? 3, 6, 9 이렇게 점점점 무한 집합으로 표현된 것을 우리는 A 3의 배수들의 집합에 대한 표현법을 우리가 얘를 배수 집합이라고 말을 한다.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봤더니 여기 이제 뭐가 되어져 있냐면 A 배수 집합을 우리 집합의 기호를 표현을 해줬어. 어떻게 되냐면 A의 M 교집합, A의 N이라고 되어져 있지. 이 말은 즉 M이라는 자연수의 배수들과 N이라는 자연수의 뭐가 되는 거야?
배수.
배수들의 뭘 구하라?
교집합.
교집합은 A의 K 배수이다 라고 되어져 있어. 아이고, 그랬더니 봤더니 뭐라 되냐면 K는 M과 N의 최소 공배수이다 라고 되어져 있거든.
네.
아유, 뭔 말인지 모르겠어. 이것도 한번 예시 한번 들어보자고. 무슨 말이냐? A의 3의 배수들의 교집합과 A의 4의 배수들의 교집합은 뭐냐? 이 소린 거야. 그러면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A의 3이라는 표현은 3의 배수들인 거잖아.
네.
누구이니? 3, 6, 9, 12, 뭐 그 다음에 15, 우리가 좋아하는 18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잖아.
12, 15, 18.
이해되지?
네.
그 다음에 우리가 A의 4다라고 하는 것은 뭐의 배수들이냐?
4의 배수.
4의 배수들인 거지. 뭐가 있겠어?
4, 8, 12, 16, 20.
4, 8, 12, 16, 20, 블라 블라 쭉 이게 되는 거겠지.
네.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3의 배수들과 4의 배수들의 뭘 구해라? 교집합을 구해라. 공통적인 걸 구해라.
네.
그럼 쭈르륵 원소들을 확인해 봤더니 딱 공통적인 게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뭐니?
12.
10이야.
그럼 이때 정답은 A에 누가 된다? 12가 된다라고 표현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문제에서 A 교집합은 M과 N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 K는 얘네 두 개의 뭘 구해라? 지금 최소 공배수들의 뭐가 되는 거야?
최소 공배수.
배수들의 합들이 되는 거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안 되니?
돼요.
이해가 되죠?
예.
두 번째 거 볼게. 이번에는 A의 N배수와 A의 N배수의 뭘 구하래? 이번에는 합집합이래.
합집합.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야. A의 누구라 그랬어? 지금 N배수라고 되어져 있어.
M.
이게 뭔 말이냐라고 봤더니 합집합은 조금 어려워, 얘다마.
네.
왜냐면 지금 여기는 숫자대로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 내가. 만약에 문제에서 A의 3의 배수들이랑 이해되니?
네.
3의 배수들이면 아까 썼던 거 누구야? 3, 6, 9 이렇게 가고 있잖아.
6, 9,
그 다음에 A의 누구야? 4의 배수들이야. 누구니? 4, 8, 12 이렇게 가고 있잖아.
4, 8, 12.
그러면 아까 전처럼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는 그닥 어려운 내용이 없었단 말이야.
음.
근데 여기서 뭐 하냐면 지금 합집합을 구해보래. 합집합. 그지? 그럼 합집합을 구한다면 3, 4, 6, 8, 9, 12 이거 다 쓸 수 없잖아.
네.
그리고 얘네를 다 하나로 묶어 놓은 것이 뭐야? 정확하게 정의 내릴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이해가 되니 안 되니?
돼요.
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약간 살짝 고민하게끔 문제에서 나올 거야. 그건 내가 문제에서 나오면 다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그럼 이런 문제를 예시로 내는 문제들은 대략 어떤 문제들이 있냐면 이런 것들인 거야. A의 2의 배수들과 합집합 A의 4의 배수들이야.
네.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는 거지. 그럼 2의 배수는 누구 있겠어? A의 2의 배수는 2, 4, 6, 8, 10 블라 블라 이렇게 가겠지.
2, 4, 6, 8, 10, 12.
그 다음 A의 4의 배수들이야. 뭐가 있겠니?
4, 8, 12, 16, 20.
4, 8, 12, 16, 20 블라 블라 이렇게 가겠지. 그러면 걔네 두 개 합집합이야. 그럼 우리 한번 모아볼까? 모아보는데 잘 봐봐. 2의 배수의 영역이 4의 배수의 영역보다 더 어때야 되겠냐? 범위가 크지?
넓,
왜냐면 얘는 2, 4 여기 없는 6도 있고 2도 있고 얘가 되니 10도 있잖아.
네. 돼요.
그런데 얘한테 있는 4도 있고 8도 있잖아. A는 4한테 있는 게 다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갖고 있어. 근데 4의 배수는 2가 있는 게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어쨌든 간에 더 큰 영역인 아이가 더 넓은 범위가 돼야 되겠지.
네.
그럼 얘네 두 개 합집합을 시키면 누가 돼야 되겠어? A의 뭐의 배수?
2의 배수.
2의 배수가 되는 거야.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아까 거는 봐. 3과 4의 합집합은 이해되니?
네.
3과 4의 합집합은 골라내기가 좀 힘들었어. 도대체 3의 배수를 갖고 와야 되는 거야? 4의 배수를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이런 문제는 조금 난해했단 말이야. 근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떡하냐고? 그건 걱정하지 마. 풀 수 있게끔 문제가 되어져 있을 거라는 거야. 그건 예시로 나오면 보여준다. 이해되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2의 배수와 4의 배수의 합집합하게 되면 2의 배수를 끄집어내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안 되니?
돼요.
이해됐지? 문제풀이는 다음 시간에.